이천이십오 년 일월부터 시행되거나 예정된 주요 금융정책. 일. 예금 보호한도 상향. 금융회사의 예금 보호한도가 기존 오천만 원에서 일억 원으로 상향됩니다. 이천이십오 년 일월 예금자 보호법 개정안 공포 후 일 년 이내에 시행될 예정입니다. 출처 정부 포털. 이. 중도 상환 수수료 제도 개편. 일월 십삼 일부터 대출 상환 시 부과되는 중도 상환 수수료에 자금 운용 차질에 따른 기회비용과 대출 관련 행정모집 비용 등 실비용 외의 다른 비용 부과가 금지됩니다. 출처 쿠키뉴스. 삼. 청년도약계좌 기여금 확대. 일월부터 청년도약계좌의 정부기여금이 월 최대 이 점 사만 원에서 삼 점 삼만 원으로 확대되며 삼 년 이상 유지 시에도 비과세 혜택과 기여금이 지원됩니다. 출처 네이버 블로그. 사. 오픈뱅킹 법인계좌 조회 서비스 실시. 일월 이일부터 오픈뱅킹 이용자가 개인에서 법인까지 확대되어 법인계좌도 하나의 은행에서 통합 조회할 수 있게 됩니다. 출처 정부 포털. 착오송금 반환 지원 한도 확대. 일월 중 잘못 송금한 경우 반환을 지원하는 착오송금 반환 제도의 대상 금액이 기존 오천만 원 이하에서 일억 원 이하로 확대됩니다. 출처 쿠키뉴스. 이 중에서 여러분에게 가장 중요한 정책은 어떤 건가요?